극단적인 선택을 한 조지. 하지만 그마저 실패하고 겨우 의식을 되찾은 조지의 눈앞에 오랫동안 열어보지 못한 방문이 보이죠. 이제야 정신이 드는 조지. 근데 거울이 조금 이상한데요? 헛것을 봤나 싶어 다시 거울을 확인하는 조지. 하지만 거울은 조지의 뒤통수를 정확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욕실 거울이 잘못됐나 싶어 손거울로 다시 확인하는데 이마저 뒤통수를 비추고 있었죠. 겨우 잡은 정신이 다시 나가버린 조지. 그 순간 깨진 거울 뒤편으로 무언가 보이고 조지는 거울을 확인하는데 깨진 거울 안쪽으로 물웅덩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은 어둠만 가득할 뿐이었죠. 혹시나 싶어 다시 한번 손거울을 보는데 이번엔 아무것도 비치지 않습니다. 다이빙 장비를 입고 물속을 수색해보려는 조지. 생명줄까지 설치한 조지는 잠깐의 망설임 끝에 물속으로 잠수합니다. 그 순간 조지의 눈앞에 무언가 스쳐 지나가고 생명줄이 빠지고 맙니다. 가까스로 돌아온 조지는 무언가를 건지는데 조지가 물속에서 찾아낸 건 또 다른 자신이었습니다. 서로의 얼굴을 확인한 두 남자. 그리고 미친 듯이 싸우기 시작합니다. 겨우 진정된 두 남자는
Sorry.
서로 화해를 하고 거실에 앉아 생각에 잠긴 조지에게 또 다른 남자가 문 손잡이를 건네줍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열어보지 못했던 문을 여는 남자. 그 안에는 목숨을 잃은 아내의 유품이 남아있었고 잊고 싶었던 아픈 기억이 다시 떠오르죠. 이제야 모든 걸 받아들인 조지. 그리고 어느샌가 또 다른 조지는 사라지고 거울에는 다시 조지의 얼굴이 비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